어떤 부름이든지 이유가 있습니다. 저도 수연아, 서연아 이렇게 딸들을 부를 때는 부른 목적이 있습니다. 저는 꽤나 소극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불려지는 것을 원치 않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레크리에이션 할 때 제 이름 불려지는 게 너무 싫었어요. <laughs> 민우도 이쪽 예배 자리로 함께 와주세요. 네. 그 이름을 불러다가 하잖아요. 다 같이 노래해 노래해 하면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아, 좀 내 이름이 안 불렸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늘 있었습니다. 그런데 날 불러줘 하는 간절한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제가 축구할 때 그랬어요. 이렇게 팀을 고르면 수비수 누가 할까 하면 마음속으로는 저요, 저요. <laughs> 제가 이게 수비 보면서 뭐 그렇게 축구를 잘하는 편도 아니고 또 이렇게 누가 이렇게 공격이 오는 걸 딱 막아내고 이렇게 공을 뺏으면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수비수 누구 할까 이렇게 팀을 이렇게 정하다 보면 마음속으로는 저요, 저요 하는 거예요. 누군가는 이름 불려지길 원하는 자리가 있고 나를 좀 부르지 말아주세요 하는 그런 자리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저만 그런 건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부르며 또 누군가로부터 부름을 받습니다. 민아 괜찮아. 안 바꿔도 돼요. 자리로 앉으세요. 네, 안 바꿔도 돼요. 여러분, 그런데 그 인생의 수많은 부름 속에서 가장 놀라운 부르심이 있어요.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인데 그것은 바로 복음으로의 부름입니다. 복음으로의 부름. 이 복음으로의 부름은 인생을 변화시키는 가장 놀라운 부름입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해변에서 고기 잡는 어부들을 부르셨어요. 마가복음 1장 17절에서 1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물고기 잡던 어부가 복음으로 부르심 따라 사람을 살리는, 곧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으로 부르심은요, 이후 사도 바울에게도 전해지지요. 예수 믿는 이들을 박해하던 그가 부르심을 따라 복음 전하는 자로 변하게 된 거예요. 복음을 부르는 복음으로 부르신 그 놀라운 만남이 사울을 이 바울 되게 한 것입니다. 그 변화의 기점은요, 복음이에요. 복음으로 부르신 그것으로 변한 거죠. 복음으로 부르신 그 놀라운 만남이 변화를 일으킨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요, 무엇이 과연 여러분을 지금 불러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여러분의 생각을 부르고 있는 것은 오늘 도대체 뭐지요? 얼마 전에 마트에서 저와 아내를 불렀습니다. 김치냉장고 준다는 거예요. 그러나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주인은 따로 있었어요. 왜냐하면 김치냉장고를 받겠노라고 당첨을 기다린 사람들이 마트 주차장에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분명히 받을 줄 알았거든요. 분명히 준다 했거든요. 그 응모권에. 근데 저는 아니더라고요. 저와 아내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너는 기도만 해라 그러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오늘 부름받은 것은요, 그저 그런 부르심 정도가 아니에요. 말도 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부르심으로 우리를 부르신 거지요. 곧 복음으로 부르심입니다. 오늘은 이 복음으로 부르신 은혜를 보면서 우리에게 이루신 놀라운 은혜, 그 은혜에 함께 감사하는 시간, 결단하는 시간으로 나누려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전한 말씀이에요. 당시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많은 핍박이 있었습니다. 이 교회는 어떤 교회였냐면 핍박이 많은 교회였어요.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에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랬어요. 많은 환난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또 거짓 종말론으로 미혹된 중에 있어 혼란한 중에 있었어요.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그랬어요. 혼란스럽게 했어요. 그리고 셋째, 게으르고 무질서한 일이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거짓된 종말론. 이제 주님 금방 오시니까 대충 살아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고하지 않고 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오늘 주신 은혜의 삶을 살아가지 않는 거예요. 아, 뭘 살아. 곧 주님 오실 건데. 그래서 게으르고 무질서한 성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주 튼튼한 교회, 견실한 교회가 아니었던 거지. 시련의 바람이 참으로도 많이 불었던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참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안팎으로 우리를 흔드는 소식이 많이 들립니다. 국제 정세는 어렵기만 해요. 요즘 대표기도 하시는 것, 또 얘기하시는 것 들어보면 그 어려움이 절절하게 느껴집니다. 우리나라가 많이 어렵습니다. 정치도 경제도 다 어렵기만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도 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어쩌면 좋아 하는 말이 한숨처럼 터져 나오기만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놀라운 고백을 해요. 그의 마음과 입술에 담긴 고백은 감사였어요. 그냥 감사가 아니죠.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의 고백은 항상 감사요, 마땅한 감사였습니다. 항상 감사하라는 거예요. 마땅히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목회하다 보면 차마 입이 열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 사정과 형편이 너무 딱하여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목사는 그래도 입을 열어 희망을, 소망을 선포해야 돼요. 또 죄에 대하여는 단단하게, 때로는 매서울 정도로 회개를 선포해야 합니다. 나팔수는 분명한 소리를 내야 해요. 데살로니가 교회 모두가 다 어렵다고 할지라도 사도 바울은 감사합니다 했다는 거예요. 경제가 어렵고 경영하는 일들이 어렵고 일터가 어렵고 가정이 어렵고 우리의 삶에 나라가 어렵고 내 주변에 다 어렵대요. 어쩌면 좋아 저쩌면 좋아 하는 게 꼬리에 꼬리를 물며 터져나와요. 주변의 상황과 이야기와 환경과 일들을 들어보면 기운이 쭉 빠지고 어쩌면 좋아 하고 그 어쩌면 좋아에 나도 깊이 잠겨 들어가는 것만 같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때 아니야, 항상 감사해. 아니야, 마땅히 감사해야 해 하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고백했다는 거예요. 그럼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은 고난 중에 처한 성도들에게 선포하는 희망의 메시지는 어떤 회피요, 부정의 말입니까? 여러분, 아니에요. 결코 아니에요. 그럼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나를 복음으로 부르사 나를 구원하시며 온전케 하신 그 은혜의 기뻐함으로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일어납니다. 소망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자, 믿음의 사람들은 부정하거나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힘있게 살아갈 때에, 믿음으로 꿈을 꾸며 살아갈 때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하나님, 나로 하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고 되게 하시는 은혜를 내가 이 말씀으로 보았고 들었고 깨달았는데, 하나님, 세상이 다 망해간다 합니다. 어렵다 합니다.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 믿는 자는 선포하며 희망과 소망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 빛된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유라굴로 광풍에 휩쓸린 사람들이 살 소망이 사라졌다고 했어요. 살 소망이 사라졌대요. 그냥 다 포기한 거예요. 나 이제 죽었어요. 나 뭐 이제 끝났어요. 살 소망이 사라졌어요. 유라굴로 광풍을 만난 사람들. 그런데 한 사람 바울은 아무도 생명을 잃을 사람이 없다 선포한 것입니다. 차이는 어디에 있는 거죠? 믿음입니다. 믿음.
아멘.
바꾸어 말하면 보는 방향이 다른 거예요. 누군가는 환난을 볼 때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구원을 본 것입니다.
아멘.
누군가는 광풍을 볼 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바라본 거예요. 오늘 그래서 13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요, 항상 마땅히 감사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 구체적으로 사도 바울이 바라본 하나님의 은혜, 그로 말미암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에게 항상 마땅히 감사하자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그것은 부르심, 곧 복음으로 부르심 때문이었어요.
아멘.
세상의 어떤 부르심은 정말 피하고 싶은 부르심도 있다 그랬습니다. 저는 최근에 이 귀 치료를 받았습니다. 귀에 이 낭종이 자꾸 생기다 보니까 냄새도 나고 치료를 해야만 했어요. 몇 번이고 이제 병원에 찾아가서 수술을 하고 꿰맨데를 치료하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이 오른쪽 이 귀를 째고 수술하고는 아, 이제는 그만 좀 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만 치료하고 싶다, 그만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드레싱하는 거 끝나고 실밥 뽑는 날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은 선생님이 이렇게 드레싱 해주시더니 아, 그런 말을 해요. 어허 하더니 뭐라고 하냐면 아무래도 염증이 다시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어떻게 해요?
재수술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시는 거예요. 아, 이제 그만 좀 치료하고 싶었는데, 그만 좀 오라고 <laughs> 좀 얘기 들었으면 좋겠는데 거의 끝났다 하는 마당에 재수술해야 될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속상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자꾸 째서 수술하고 꼬매고 이게 몇 번씩 계속되니까 마음에 이제 싫은 거예요. 너무 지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오라 하는 그 이야기를 듣는데 너무 싫더라고요. 여러분, 이 귀에 있는 작은 낭종 제거하는 이 작은 일에도 싫은 것입니다. 하물며 더 큰 일, 듣고 싶지 않은 소식을 들어야 하는 자리는 얼마나 가기 싫은 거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건강검진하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듣기 싫은 소리 듣게 될까봐. 마땅히 가서 해야 되고 몸을 돌보는 일 너무 중요한 일인데 괜시리 하기 싫어요. 두렵기도 하고 못된 소리 들으면 어떡하지? 하는 마음 때문에 병원에 찾아가는 것, 건강검진하는 것 싫어하지요. 나를 좀 불러주지 마 라는, 나를 좀 부르고 내가 듣기 싫은 소리 하지 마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는 내가 불려줬으면 하는 그러한 경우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으로 부르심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예배하는 자리 나아올 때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은 복음으로 부르심, 그것은 항상 감사할 일, 마땅히 감사할 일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교회들은, 우리 교회는 아닌 줄 믿습니다. 네. <laughs> 어떤 교회들은 주일 한 번, 두 번 빠지면 전화 가지요. 성도님, 왜 오늘 교회 안 오셨어요? 마땅히 이제 함께 예배함에 함께 마음 다하여 나아가야 하니 그 성도가 믿음으로 서기 위하여 전화하지요. 그러면 한 번, 두 번 안 나온 분들은 그 전화를 보며 머뭇거리는 겁니다. 야, 이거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목사님 전화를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내게 전화하지 않았으면 하는 그 마음이 있지요.
성도님 왜 예배드리러 안 오셨어요? 왜 함께 와서 예배하시지요? 권면하는 소리가, 그 복음으로의 초청이 여러분은 어떻게 들리십니까? 주일입니다. 예배드려야지요. 우리 예배 시간 날마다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주님을 경배합시다 하는 그 부름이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들립니까? 바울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은 항상 감사할 일이요, 마땅히 감사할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으로 부르심은 죽을 우리, 멸망할 우리를 구원하시려 부르신 부르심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14절 말씀에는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그랬어요. 이를 위하여 그랬습니다. 이 이를 위하여라는 것은 뭐지요? 곧 오늘 13절 말씀하신 것과 같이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복음으로 부르셨습니다.
아멘.
죄로 인해 죽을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이는 그 어떤 바람이 불어 닥쳐도 우리의 마음과 입술에 항상 마땅히 감사할 뿐이라는 거예요. 복음으로 부르심에 감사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 것입니까? 우리는 이 복음으로 부르사 구원하심에 감사하며 굳건하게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15절 말씀하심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아멘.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전통은요, 곧 복음을 말합니다. 복음의 말씀을 말해요. 사도들은요, 말로나 편지로나 늘 가르쳤어요. 곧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굳게 서서 그 말씀을 지키는 삶, 말씀을 붙잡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서 목회자가 때로는 우리 예배합시다. 말씀을 전합시다. 말씀 함께 읽읍시다. 말씀으로 삽시다. 참 많이도 말해요. 제가 말씀으로 삽시다 하는 것은 2월 첫째 주 설교에도 얘기했습니다. 1월 첫째 주 설교에도 얘기했어요. 말씀으로 삽시다. 말씀으로 나아갑시다. 예배합시다. 하나님 찬양합시다. 수도 없이 얘기해요.
이 사도들은요, 말로나 편지로나 그늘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 얘기한 대로, 전한 대로, 깨닫게 한 대로, 가르친 대로 살아가자, 살아가자, 굳게 서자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모두가 다 이 말씀 가운데 굳게 서서 주님 부르시는 그날에 두 손 들고 할렐루야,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나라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금은 아유 목사님 잔소리 같아요, 그만 좀 하세요 이야기하실지 몰라도 나중 가서 천국 가서 감사하실 거예요, 여러분. 아유 목사님 그렇게 예배하고 그렇게 말씀 보고 살아가라고 하더니 내가 그대로 살았더니 천국 갔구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할 거예요. 나중에 보자고요. 나중에. <laughs> 여러분이 말씀으로 살아야 돼요. 굳건하게 살아야 돼요. 말씀 가운데 굳건히 서야 돼요. 늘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그 전해진 복음으로 우리는 굳게 서서 말씀을 지키는 삶, 말씀을 붙잡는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을 보며 우리는 무엇을 보며 무엇으로 살고 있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형편은 참 어려웠어요. 모두가 다 어렵지요. 오늘 우리의 형편도 다 어렵습니다. 어쩌면 오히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며 환난과 핍박을 당했어요. 오늘 우리는 복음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 그 놀라운 은혜, 그 부르심을 이루신 거예요. 우리의 삶을 흔드는 사방에 우겨쌈이 있다면 그 속에서 살아날 방법, 구원을 얻는 복음으로 부르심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붙들고 감사하며 오늘 내 삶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살기 위해, 말씀에 살기 위해 분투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16절 17절에는, 오늘 본문 16절 17절에는 그와 같이 결단하며 살기를 다짐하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며 힘을 북돋아 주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제가 예전에 한번 <laughs> 얘기한 적이 있는데 영화 한 편 본 적이 있어요. 티라노 연애 조작단인가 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팀으로 움직여가지고요, 연애 못하는 사람을 연애시켜주는 작전을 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결혼까지 이르게 해주는 이 연애 이 전문 팀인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팀이 되어주셔가지고요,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힘을 북돋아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 오늘 내가 말씀으로 살겠습니다. 복음으로 부르심에 합하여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내게 허락하신 은혜의 삶을 최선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도전하고 꿈을 꾸며 분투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그때 성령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 성령 아버지 하나님께서 팀이 되어주셔가지고요, 잘 살아라, 굳건하게 살아, 믿음으로 서라, 잘하고 있다, 힘을 북돋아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가 부르심에 합한 삶으로 살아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붙드시고 다시 일어나 꿈을 꾸며 도전하게 하시며 복음으로 부르심에 합하게 살아가게 하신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복음으로 부르사 구원하셨습니다.
아멘.
항상 감사, 마땅한 감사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복음을 붙들고 굳건함으로 삶을 살아가십시오. 모든 때마다 시마다 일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굳건하게 하시고 도우십니다. 이 한 주도 복음 안에서 부르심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매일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